나 1데미지밖에 안 들어. 칼로 바꿔. 와. 뭐야? 아무것도 안 줘. 야, 나무를 키우자. 그래. 나무를 키우면 되겠다. 모종이 있네, 모종이. 나무 한 이틀이면 자라더라고. 그럼 이제 철개만 구하면 돼, 철개만. 철개가 필요한데. 뭐 저 손은 뭐야, 저거? 뭐 이상한 거 있다, 여기. 나쁜 손, 이거. 철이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철이. 딱 보면 티가, 아, 저기 있네. 아, 씨. 진짜 별로 없네, 철이. 잠깐, 소지품이. 빨리 창고를 빨리 만들어야 돼. 아이씨.
철 지금 24개인가요? 칼하고 방어구하고 다 만들려면 바닥 다 깼지? 한 50개 정도는 캐야 되지 않을까? 한꺼번에 많이 만들어둬야지. 동굴 같은 게 있으면 들어가 보면 딱 나오는데 답이. 여기 있다. 군데군데 있어 아주. 아, 헤이! 와, 이거 왜 이렇게, 아, 위에가 더 많네? 아이고, 다 먹었다. 60개. 좋아. 여기 2층. 여기서 돌려줘. 우왕짱님 고맙습니다. 70개. 물론 석탄도 필요해. 석탄. 네, 석탄도 필요합니다. 오예. 상자. 뭐지?
여성의 초상화. 아까 이게 누님 사진인가? 뭐 놔달라고 했던 그거? 한 칸 위에 좀 많네. 아, 얘 때문에 안 돼, 씨. 비켜 좀. 됐다, 이제 그만 먹자. 충분히 많이 먹은 것 같다. 돌아간다. 이 정도면 충분해요. 네. 정원을 어느 쪽으로 만들어야 되나? 정원을. 일단 나무를 심어서 빨리 나무를 수확을 해야 돼. 아이, 진짜. 됐어. 계속 계속 심으면 돼요. 계속. 치료약도 좀 만들고. 날이 밝았군요. 이거 초상화 걸어달라고 그러지 않았지? 초상화 왜 이렇게 커, 이거? 뭐지? 겁나 커. 온천 달걀. 무락부락 침실. 야, 이게 누님인가봐. 오, 되게 시크하게 생기셨네?
나는 되게 이렇게 마스크 쓰고 있을 줄 알았는데. 느낌 좋고 멋져라. <laughs> 이 바보들 같아 진짜. 아니, 바보들이야. 나무 자랐죠? 금방 자라 금방. 자, 일단 철개를 녹이자. 130개. 철개를 만들었네. 튼튼한 벽을 박살낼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만들 수 있게 됐어요. 거대 쇠망치가 있으면 그렇지. 좋았어. 당장 누님을 구하러 가자고 하고 싶지만 그 전에 베이퍼와 갈론이 부탁한 게 있나 보더라고. 구출하기 전에 두 사람한테도 말을 걸어서 부탁을 들어줘. 자식이. 철개를 줬더니 동개를 줘. 일단 나무를 빨리 캐서 하루 더 있어야 좀 크게 자라는데 지금 급합니다. 어? 아, 이 중간에 그냥 밑동이 안 나오네? 아이씨. 나무가 몇 개 필요하더라? 다 커야 되나봐. 어쩔 수 없어. 창조경제 해야지 뭐. 지금 창고가 너무 급해. 이거면 만들 수 있을 거야. 목재 빨리 만들어가지고. 두 개, 두 개. 책장. 책장 지금 책장을 할 때가 아니야 지금. 술통 필요 없어. 목재 8개 필요한데? 책이라. 자야겠는걸? 어? 아직 다 안 자란 것 같은데? 덜 자란 것 같죠? 하나만, 혹시 모르니까 하나만 해볼까?
하루만 더 자보자. 자, 크기를 기억해놔야 돼. 2배. 됐을까? 똑같네. 저게 다 자란 거네. 이게 다 자란 거예요. 그렇지. 밑둥을 몇 개 좀 더 퍼와서 조금 더 심어놔야겠어. 띠리리리. 이제 드디어 만들 수 있다. 드디어 드디어 창고를. 정말 힘들었어. 창고 없어서. 아, 창고가 생기다니. 좋아. 빨리빨리 넣어. 빨리빨리. 됐어. 무기를 만든다. 다 만들 수 있어. 철검. 철검 두 자루. 아, 갑자기 급속 진행이야. 좋아. 거대 쇠망치. 거대 쇠망치 3개. 석기시대에서 갑자기 철기시대로 넘어갔어. 그 다음 철갑옷. 철방패.
나머지는 뭐 나중에 하는 걸로 하고. 이 버리는 게 뽀개는 기능이 있으면 좋겠는데 뽀개는 게 없어. 이게 좀 불편해. 됐다. 완벽해. 큰 창고에서 삭제하면 돼요? 아, 그래? 넣은 다음에 여기서 삭제가 돼? 아, 삭제가 있구나. 그랬군요. 이걸 이제 알았어. 3장 만에 알았다니. 어머, 쉐리, 부탁할 게 있었어. 마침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전해지다니 운명적이네. 누님 구출작전 개시도 가까워졌잖아. 그래서 말인데 조금 생각해봤어. 모두의 사기를 높이면서 마음을 가다듬을 수 있는 곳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기분을 고조시키면서 흥분된 감정을 억누른다. 이런 것이 가능한 시설은 하나밖에 없잖아. 뭐지? 그래, 온천이야. 온천에 뭔가 설치해서 지금보다 더 업그레이드. 야, 얘네 온천 진짜 덕후들. 너라면 감이 올 테지? 바라보면 피가 끓고 근육이 춤출 만한 무언가를. 온천 안에 멋진 장식을 설치해서 우리의 마이라 온천을 더욱 업그레이드해줘. 야, 여기다가 쑥탕 하나 만들고 저 옆에다가 탕 한 3개 정도 해줘야겠다. <laughs> 여기는 쑥탕, 여기는 열탕, 저기 해가지고 <laughs> 한증탕 해가지고. 거점을 노리는 몬스터가 나타났다. 나 이제 철검 있는 사람인데. 어? 이제 방어도도 높아져서 얼마 안 다네요. 1밖에 안 달아, 1밖에. 키메라의 날개, 깃털. 깃털로 가다 좀 해야겠는데? 쾌 하나가 더 있었는데? 여기 있다. 이게 바로 이심전심인가? 자네에게 부탁이 있었다네. 우리의 사기는 높다네. 허나 이런 근육으로 충분할지 불안해져서 말이야. 그래서 마물성에 쳐들어가기 전에 충분한 근육을 얻기 위해 자네가 선인장 스테이크를 훌쩍 능가하는 근육 생성을 활성화시키는 음식을 만들어 주었으면 하네. 고추라는 매운 식재료가 있다고 하는데 그 식재료로 채식주의자인 나도 만족할 만한 육즙 가득한 고기 요리를 만들어주게나.
뭐라고? 채식주의자인데 고기를 먹어도 되냐고? 멍청한. 자네 채식주의자와 근육, 채식주의자와 누님 둘 중 어느 쪽이 소중한가? <laughs> 오늘을 기해 채식주의자는 졸업하겠네. 날 위한 고기 요리를 고안해서 만들어주게나. 고추로열. 용암 스테이크? 일정 시간 공격력이 상승한다. 용암 스테이크? 어? 바로 되는데? 대단하고 그래. 내가 의뢰한 요리를 가져와 주었구먼. 용암 스테이크라고? 어서 주게나. 자, 어디 당장 한 입? 오물오물오물 쩝쩝쩝 꿀꺽. 맛있구먼. 이것만으로도 근육이 붙는 느낌이구먼. 싫은 말일세. 내 채식주의자 선언은 이번이 37째라네. <laughs> 금지를 깨는 데는 익숙하지. 자네가 신경 쓸 것 없어. 원래 누님 흉내를 내서 채식주의자 비슷한 것을 해보고 있네만 최고의 근육을 추구하는 내겐 역시 질 좋은 고기 요리가 필요한 모양이야. 내 준비는 만전일세. 모두가 준비를 끝내는데 누님을 구출하러 가세. 누나 진짜 궁금하다. 누님. 정말 궁금해요. 어떻게 생겼을지. 온천 업그레이드 해달라 그러지 않았나 얘가? 온천 업그레이드 해달라 그랬지. 여기다가 그럼 뭘 만들어줘야 되나? 무기정 간판? 염료. 아니 왜 온천에다가 무기정 간판을 만들어야 되는데? 염료를 어떻게 만들더라? 아니 여러 개 만들어서 걸어보자. 술통. 아, 목재 필요하네. 아씨. 통. 아, 요리대에서 만들 수 있어요? 알았어요. 잠깐만. 유리창문. 유리는 저것도 필요하고.
염료. 무기점 표지판. 아이! 제기랄. 이게 왜 위로 올라가지, 이게? 무기점을 만들어주라는 거 아니야? 뭘 업그레이드 해야 돼? 야, 뭐 업그레이드 하면 되냐? 아씨. 검 보관대 둘이네. 갑옷은 필요 없었어. 우락부락 온천. 주민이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고 주민의 무기가 강해진다. 옷 갈아입나 보네, 이제. 어머머, 온천을 멋지게 꾸며줬구나. 온천은 마이라의 상징. 온천을 근사하게 놓으면 누님도 기뻐하실 거야. 누님은 종종 말씀하셨어.
무기 발명이 잘 안 풀릴 때 온천에 들어가면 편안해져서 기분 전환이 된다고. 정확히 말하자면 말이지, 누님은 옛날에 발명가의 조수 같은 일을 하고 계셨어. 그 발명가가 남긴 단서를 힌트로 무기와 병기를 개발하고 계셨거든. 납치당하신 이유도 거기에 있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 어쨌든 고마워. 이걸로 기력을 충전할 수 있어. 구출작전을 시작하자. 날개. 아, 딱 필요했는데. 아, 전투인가? 좋았어 라고 생각했는데 성에 돌입하려는 우리를 보고 선수를 친 모양이야. 여기를 어떻게든 버텨내야 해. 얘도 도망가겠지? 뭐야 이건? 이럴 때 극심한 요통이. 뒤는 부탁한다, 쉐리. 또 숨어있을 거야 얘는. 진짜 모든 병에 다 걸리는 애야 쟤는. 아, 왜 저쪽에서 와 또. 아이씨. Backstep 보소 이거? 와, 얘네 무기 업그레이드 됐어 망치로. 갈론 저기 도망다니는 거 봐라 저거. 저 새끼 저거. 어? 어디 갔어 이거? 이 새끼. <laughs> 이 새끼 진짜. 아, 진짜. 법사부터 조져야지. 야호. 아, 진짜 어제 쓰던 검이 진짜 좋긴 좋은 검이네. 와, 답답하네 이거. 어? 갑옷 조각? 칼날 갑옷. 적에게서 받은 데미지의 절반을 가한다. 와, 대박. 강철 갑옷보다 좋은 게 있다니.
생명의 나무 열매까지. 좋아요. 자, 이렇게 해주고 최대 HP. 재료가 뭐지? 재료가 궁금하군. 재료가 뭡니까? 갑옷 조각이 두 개라니! 두 개라니! 저 큰 놈 잡으면 되려나? 아씨, 아쉽다. 하나 더 잡아야 되나 보다. <clears throat>